성경암송 2단계의 전체 암송 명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이 아름답습니다. 5월 목장 월례회가 오늘 점심 식사 후 목장별로 있습니다. 6월 다음 세대를 위한 자녀 축복 기도회가 6월 1일 토요일 오전 10시에 있습니다. 자녀와 함께 기도의 자리를 지키기 원합니다. 6월 성찬식은 6월 2일 주일 1부 9시, 2부 11시 예배 때 있습니다. 교회 설립 21주년 기념주일 안수집사, 권사 임직식이 6월 2일 주일 오후 4시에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2024년 2기 새가족반 학생 모집 및 개강 안내입니다. 개강 일정이 6월 16일로 연기되었습니다. 강사로 섬겨주시는 김영복 장로님의 건강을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2024 교사 부흥회가 6월 21일 금요일 밤 9시에 있습니다. 강사는 목포 사랑의 교회 초등부를 담당하시는 손수영 목사님이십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필리핀 교회 헌당 예배 및 선교 여행이 6월 16일 주일부터 21일 금요일까지 있습니다. 선교 일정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명성전도 특공대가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 30분 2층 유아실에서 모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일에 힘씁시다. 이번 주 토요 노방전도는 부부 1, 부부 2, 부부 3 목장에서 담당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비전 꿈나무 합창단 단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초등학교 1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까지이며 문의는 정유경 사모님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임명 소식입니다. 이현기 청년과 김강진 청년이 방송실 엔지니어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배위원을 안내드립니다. 다음 주 일부 예배 기도는 한영준 안수집사님, 정지성 안수집사님입니다. 이번 주 금요기도회는 1남, 2남 목장이, 다음 주는 3남 목장이 예배를 인도합니다. 오늘 주방봉사는 꿈땅 중고등부가, 다음 주는 유교, 7여 목장이 담당합니다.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